안녕하세요, 미니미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화제를 모았었던 나는 몸신이다에서 나왔던 오일만 주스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저도 진짜 나는 몸신이다 본방할 때 봐가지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할 정도로 꼭 아, 나 이거 먹어봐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미루다 미루다 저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진짜 신기하게도 1kg부터 많게는 4kg까지 빠진다고 하는데요. 정말 정말 그런지 저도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5일 동안 기록을 한번 보고 오실까요? 뿅! 자, 우선 결과 먼저 팩트를 말하자면 살 저는 안 빠졌고요. 오히려 0. 몇 킬로 쪘네요. <laughs> 5일 동안 맛없는 거 꾹 참고 1kg라도 빠졌으면 하는 그런 기대에 부풀어서 정말 열심히 먹었거든요. 근데 1kg도 안 빠졌네요. 저는 정말 나는 몸신이다에서 나온 것처럼 아침에 공복에 일어나자마자 오일만 주스를 먹었고요. 그 다음에 평소에 먹던 대로 식사 그대로 열심히 맛있게 먹고 저녁에 떡볶이도 먹고 피자도 먹고 정말 먹을 거 그냥 평소대로 다 먹었어요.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됐네요. 와우. 이게 몸속에 있는 지용성 독소를 배출해주는 용도의 주스인데요. 제가 안 빠진 걸 보니까 제 몸속에 독소가 없었던 걸까요? 이거를 기뻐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정말 아리까리하네요. 그래서 정말 저는 이 주스로 다이어트 조금이나마 도움받으려고 했는데 다시 식이조절을 열심히 하면서 여름 휴가를 위해 다이어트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너무 해독 주스 이것만 믿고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먹다가는 저처럼 효과 1도 못 보고 이렇게 그냥 망할 수도 있으니까 해독주스 먹으면서 식이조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나마 좋은 점이 있었다면 화장실은 정말 잘 갔어요. 화장실 가가지고 엄청 개운하게 비워내긴 했는데 결과는 좋지 않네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다이어트를 계속 할 예정인데요. 진짜 이제 여름휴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거를 위해서 앞으로 다이어트 열심히 하면서 다이어트 브이로그 한번 올려볼까 하는데요. 조금 재미없더라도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